당연히 얘네지.
이십칠이요?
응. 자, 다시 영, 야, 영 대 영이야. 잘해봐.
왜 화났어, 왜, 왜 그러는 거야?
야, 중요한 시기에 지금 용우 들어간 거야?
사 쿼터도 있잖아.
<laughs>
두 번 뛰어도 돼요, 근데?
아니, 한 번. 누가 두 번 뛰어?
영우 형 두 번 뛰는 거 아니야?
한 번 뛰었어, 한 번.
아, 한, 지금, 지금 두 번째죠, 영우.
세현이 한 번 뛰고.
영우 형.
아니야.
영우 형, 뛰지 않았어요, 노란색?
준영이 한 번, 세현이 한 번이야.
아, 그래요?
맞아.
아유, 짧다.
왜 이렇게 무리하지?
길게 쏴, 길게, 길게.
해해해.
어, 왜 저래, 왜 저래. 아, 저거 주면 안 된다니까. 슈터 막으라고, 슈터, 수진아.
아, good D, good D. 수진이 형, good D. 넣어야 돼, 넣어야 돼.
고생했어요. 먼저 아, 그래, 그래, 고생했어.
안녕하세요.
응, 응.
반갑습니다.
어, 가, 이거.
어, 또 정글 다음에 뽑힐지 모르는데.
동환이 형 엄청 높네.
나는 형님이 들어갔어요. 그럼 삼 점이에요? 아니죠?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게스트로?
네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에요?
응.
그거 있으시면 좋겠다.
에이, 참.
<laughs> 어예, 어예, good pass.
아, 용우 형!
야, 용, 야, 용우가 다 한다, 씨.
대활약! 대활약, 대활약!
영우 형 good!
그래서. 무슨 소리야?
저기 너무 허약없다.
그러니까, 좀, 좀.
수비를 해야 이기는데. 어, 아!
아, 까비.
힘만, 저, 저런 경우 힘만 들어.
진짜 아깝다. 아.
뭐야?
이건 준 사람 잘못. 이건 준 사람 잘못.
어, 구패.
와, 급해!
아!
아, 까비.
넣었어야 되는데, 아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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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쏴야 돼.
아, 데자뷰, 데자뷰, 데자뷰.
아!
저 턱을 못 넘네, 애들이 다.
림블락.
어, 뭐야. 어, 파울 아니.
Referee.
진호야 아예 나가.
Referee.
세현이 형 지금 아니 승우 형 들어가고 나도 들어.
Referee.
이제 교체야?
끄, 끊어갑니다.
어, 뒤에. 슛이야. 좋아.
몸빵. 어, 볼을 못 잡혔어.
세영이가 공격할 수밖에 없는 패턴이야.
쏴야. 들어갔다. 아.
세영이. 응? 이거.
여기 몇 점 아니야?
맞아?
노바디, 선, 선두콩.
사이즈. 아.
안 돼! 가자! 반대 쭉! 못 넣으면, 아!
아.
어어? 너무, 너무 노력했는데.
팀이 왜 이렇게 됐지?
아, 좋았다.
다
어, 이거.
가까스럽는데.
왔어, 다 왔어, 몰라!
이거 이거 같은데. 한두 개만 딱 막으면.
그쵸. 네, 맞아요. 네.
어, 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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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
왜 이렇게. 용호.
어, 저 트래블링이었어. 그치? 트래블 맞아! 여기서도 봤어요.
어, 왜 그래?
아. 나도 봤어. <laughs> 규식이 형.
아, 저, 저, 그리고 저, 미, 돌파할 때도 미, 땡기더라고.
아.
축발 땡겨나가더라고.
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, 근데? 규식이 형은?
저, 진호. 하나 꽂아야 된다. 하나 꽂아야 돼! 꽂아야
들어가라!
아, 아.
돼!
아! 형 사 점 슛!
어?
가까이 가서 써줘.
오! 아, 들어간 줄 알았어.
나도 들어갈 줄 알았어. 아니, 그래, 어떻게 돼.
아, 골좀 이뻤는데.
삼 점이지?
예.
응.
이런 이런 나가린데 이거.
안 돼! 집중!
삼 점은 앞에 있어야겠네요. 삼 점 그거 하시는 분.
음, 음.
난 언제 돼?
들어왔다. 아, 까비.
와, good shot!
역시
메이드 차이네, 역시. 아, 세영이 다 떨어졌는데.
수비들을 안 하고.
이거 일 분에 멈추죠?
어.
과연! 어, good shot.
수비! 민수 세 개.
하나 더, 팀 파울.
시경 그거 아세요?
뭐.
우리 오늘 황태랑 공격 일, 이, 삼, 사 경비가 다 했어.
아, 그래. 어, 그거 몰라. 말하지 마. 야, 야, 카메라 앞에.
야, 팀 반칙! 팀 반칙! 이거. 이거 진짜 너무 같은데.
야, 그럼 무덤까지 갖고 가.
아니, 나도 몰랐어요. 우리가 일부러 그렇게 한 게 아니야.
타이머 끝났어?